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티비 우공이산 주식티비. 자, 이번 시간은 유월 이십사일, 자, 내일장 어, 금요일 관심종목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자, 뭐 시장은 저 예상과 다르게 어, 오늘도 급락을 했어요. 그쵸? 어, 코스닥 사 점 삼육 퍼센트 하락. 저 장 초반에 어, 상승 시도를 했단 말이에요. 눌렀다가 그쵸? 투매가 나올 것이라 했고, 투매가 나오고 강하게 반등 시도를 했는데, 자, 시초가 부근까지 상승을 했는데도 시초가를 돌파를 했었음에도 여기서 이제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저항이 밀려버리면서 하루 계속 밀려버리는, 그쵸? 이제 뭐 매도 물량, 손절 물량 이런 게 계속 나오면서 시장이 무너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 반대매매 관련해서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 투매가 매우 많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물량 정리가, 신용 물량 정리가 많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 단기간에 엄청나게 이렇게 빠진 걸 제가 본 적이 없는데, 지금 이 당시에 한번 코로나 때, 그죠? 코로나 때 이런 식으로 빠지고, 그죠? 자, 뭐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어, 너무 과하게 빠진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그쵸? 아, 이제 알에스아이 십칠까지 내려왔어요. 십칠까지. 자, 언제 반등이 나올지, 내일, 내일 투매가 나오면 저는 일단 조금 잡아야 되나. 물론 단타는 또 치겠지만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다음 주까지, 다음 주에 한번 더 빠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면, 저 이게 육백 포인트를, 코스닥 육백 포인트를 이 한번 이탈시키는 공포심을 줄 것 같기도 하고, 자, 코스피는 그나마 조금 버텼습니다. 많이 빠지진 않았죠. 일 점 이 퍼센트 하락. 그쵸? 뭐 그래도 여전히 많이 빠진 상태는 마찬가지고, 그쵸? 자, 뭐, 어, 시간에 종목들 빠진 걸로 봤을 때는 내일도 갭 하락을 할 수도 있지만, 지금 과하게 빠졌기 때문에 또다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어, 미국 선물지수랑 보면은 지금 조금 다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야간 선물도 지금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어, 미국, 미국 지수가 오히려 오늘 조금 버텨버린다 하면 밀리지 않고, 그래서 여기서 일단 미국 지수는 지금 나름대로 여기서 양봉이 조금 계속해서 최근에 나오고 있어. 그러면 혹시라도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을 한다 하면 주봉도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고, 그런 흐름을 유지해 준다 하면 내일 우리 시장은 의외로, 의외로 어, 조금 강한 시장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갭 상승 이후에 어, 초반에 이렇게 오늘처럼 눌림이 나올 수 있지만 내일은 그래도 좀 강하게 올라갈 수도 있는, 그렇죠? 그걸 기대해 볼 수도 있는 날이긴 합니다. 워낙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단기간에. 그리고 바닥을 잡으면 또 이런 구간까지의 반등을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그렇죠? 그런 흐름이 기대, 기대될 수도 있는, 그렇죠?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지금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자, 이격이 좀 많이 벌어졌잖아요. 그렇죠? 급등주, 급, 급락주처럼 됐잖아요. 급등주, 이 거꾸로 봤을 때, 급등주라 봤을 때 추격 매수가 위험한 상황이고, 그렇죠? 여기서 한번 눌림, 강하게 눌림을 받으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급등주로 이 뒤집어 봤을 때, 자, 내일 자리만 잘 잡아줘도 다음 주에 조금의 반등을 시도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는 있는데, 자, 오늘도 장중에 말씀은 드렸다시피 어, 시장이 뭐 예측대로 가지 않고 있고 지금 조금 무리를 한다고 해서 어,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좀 버텨, 아, 확인을 하고, 그렇죠? 매매를 하는 게 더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뭐, 물론 저는 이때 빠질 때마다 단타를 치고는 있는데, 어, 그만큼 이제 좀 숙련이 되었다 해야 되나요? 자기가 원하는 타점을 딱 기다리고 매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좀 일단 양봉 하나라도 확인을 하고 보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과하게 빠진 건 확실하다. 내일까지 만약에 어, 빠져버린 다음에 이제 이런 구간까지, 그렇죠? 이거 여기보다 지금 더 빠졌네요. 아, 여기, 여기 이 정도까지 오니까, 그쵸? <coughs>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은 되어가고 있다. 자, 천천히 분할 매수를 예수금이 많은 분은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일단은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자, 각자 선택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 어, 자, 힘든 시작이지만 뭐 생각을 해보시고 그런 부분은, 자, 음, 종목 바로 보겠습니다. 이제 종목은 뭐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땅굴을 파고 추세, 추세가 꺾인 상태에서 아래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어, 드릴 만한 종목이 많이 없는데, 자, 첫 번째 종목, <laughs> 자, 이수앱지스입니다. 최근에 시장 대비 아주 건강한 모습이고, 이 장대 양봉 이후에 여기를 훼손시키지 않으면서 계속 꾸준히 우상향 중이긴 합니다. 이렇게 급등을 하고 눌러주고 반등하고 또 눌러주고 반등을 하고, 그쵸? <clears throat> 지금 종가 여기서 끝났는데 초반에 혹시 음봉으로 살짝 밀었다가 단타 구간을 주면 매도를 하는, 자, 그 정도 전략으로 일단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시간에도 플러스, 그쵸? 뭐 나쁘지 않아요, 얘는. 그쵸? 시간에도 플러스고, 그쵸? 갭 상승, 살짝 상승 이후에, 자, 이렇게 눌러주면 이런 구간, 그쵸? 뭐 팔천 이런 구간을 주면, 자, 이렇게 눌러주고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볼 수 있는, 자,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 여기 노리는 구간은 당연히 이런 구간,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해야겠죠. 이 아래 구간을 보면서. 자, 이수앱지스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 현대일렉트릭인데, 자, 시장이 무너지고 있음에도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쵸? 어, 이십일선 위에서 흘러가고 있고 위로 올라와 있고, 그쵸? 시장이 무너 흔들리면서 이렇게 눌림을 줄 수 있고, 당연히 그러면 이 아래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자, 반등을 기대하는, 자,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시장이 상승을 하게 되면 조금 더 강하게 갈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일단 보고 있습니다. 현대 일렉트릭, 일렉트릭이고요. 아, 수급이 조금 괜찮아요. 지금 보시면 수급이, 어, 수급이 일단 괜찮은데 지금 아, 투자자 기관, 그렇죠? 기관에서 매수를 계속 해주고 있고, 어, 좀 연기금, 뭐 투신, 금융투자 뭐 매매, 매수를 계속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자, 충분히 이런 구간을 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현대, 현대 일렉트릭 내일장 혹시나 시장 장초반의 투매로 인해서 조정을 받으면 노려볼만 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보시고요. 그리고 자, S에너지인데, 자, 기준봉은 무너뜨렸습니다. 이, 이 기준봉은, 그쵸? 상한가를 가면서 강하게 말아 올렸던 일단 기준봉은 시장의 폭락으로 인해서 깨버렸어요. 그쵸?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아직 살아있거든요, 흐름이. 저, 아, 죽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아래 구간, 이런 구간까지 눌림을 받고, 자, 거래대금 여기 터뜨렸다가 조정 없이, 자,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자, 눌림을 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삼성 알이백 관련해서 태양광 관련 테마 주고, 자, 시장 투매 진, 급락으로 인해서 어, 일단 기준선을, 첫 번째 기준선을 이탈했지만, 자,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은 충분히 노릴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싶거든요. 그쵸? 한번 내일 조, 내일장 이렇게 눌림을 준다 하면 사천이백 원 중반, 사천이백 원 중반부터 사천백 원, 뭐 사천 원 요런 사이까지 보시면서 분할 매수를 하면, 자, 낙폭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쵸? 시장이 계속해서 폭락하지 않는다 하면, 물론 당연히 손절가는 잡아야겠죠. 이런, 이런 라인을 잡으면서 손절가는, 자, 이 라인 이탈하면 이제 손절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S에너지 한번 보시고, 뭐 개인적으로는 손절을 안 하는 게 좋겠지만 시장이 폭락을 계속 한, 계속 하락을 한다 하면, 어, 지지선을 지키는 종목이 없, 없기 때문에 무너질 수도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S에너지 한번 보시고요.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종목 삼진 엘엔지인데, 자, 역시나 자, 급등 거래량이 급증하고 장, 어, 급등한 이후에 자, 파동을 한번 줬다가 자, 다시 이렇게 내려왔어요. 자, 상한가 종가를 지금 딱 지켜주고 있는데, 그쵸? 종가에 마감을 했어요. 그쵸? 자, 여기 상한가 종가부터 오늘의 저가 여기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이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하고 자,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진 엘앤디 최근에 상한가를 갖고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으로 어, 추세가 꺾이진 않았다고 보고 있고, 저는 아직까지 살아있다고 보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나간 흔적이 많이 없, 없거든요. 그렇죠? 조금 더 지켜볼 만할 것 같아요. 이렇게 첫 번째 분할 매수 구간, 두 번째 뭐 이 정도까지 빠질 수 있다고 보시면서 삼천 원 부분까지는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캠시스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파동을 한번 노려보려고 했었고, 그쵸? 좀 파동이 한번 나왔었는데, 자, 밀렸어요. 밀렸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많이 밀렸어요. 그쵸? 지금 주봉상 저점이 어, 천팔백팔십 원이고 이십 주선이 지금 천팔백육십칠 원, 천팔백육십오 원 정도라고 보시면, 내일 장 혹시라도 지금 시간외가 공포 물량이 나오면서 지금 이렇게 하락 마감했거든요. 그렇죠? 자, 뭐 갭 하락을 할지 보합권 시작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미국 지수가 양호하게 끝나면 아마 갭 상승을 시작할 수도 있고, 이 투, 오늘 투매가 아마 장중에 반영이 될 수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 밑에서 매수를 한다 생각하고 최, 최저가에 매수를 한다 생각하고 천팔백칠십 원 그 부분에서 산다 생각을 하시고, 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손절가 잡으시고 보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러니까 대금이 많이 터졌었는데 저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그렇죠? 뭐 이렇게 여기 장대 음봉이 하나 있어서 조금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있어요. 이 거래량이 조금 붙었잖아요. 그렇죠? 있긴 있지만 그래도 낙폭 과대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은 되지 않았나. 대신 손절가는 꼭 잡으십시오. 캠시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마지막 종목은 아, 차트는 괜찮은데 신규 상장주라서 제가 매매는 안 할 것 같아요. 자, 뭐 여기서 상승 시도 후, 자, 눌림을 이를 받고 다시 반등을 하고 가느냐, 자, 이거를 보고 있거든요. 지금 최근 시장에도 무너지지 않고 있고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이고, 저 이렇게 눌러주면 반등을 노리는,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신규 종목이라서 일단 저는 공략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구간을 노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눌림을 주고 반등을 하는, 자, 그런 흐름이 나오는지 혹시나 보는 종목이긴 합니다.
매매는 하지 마십시오. 거래량도 별로 없고, 그쵸? 일단 차트만 공부, 공부 차원에서 보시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종목이 몇 개 없고 몇 개 뭐 많을 수가 없죠. 시장이 무너져 갖고 지금 살아있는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그쵸? 어, 그래도 어저께 우리가 압타, 압타모 사이언스처럼 오늘 상한가 가는 종목도 나오잖아요. 그쵸? 오늘 장중에 상한가까지 갔어요. 그럼 저는 어, 좀 빨리 팔아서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쵸? 크게 먹었고 저는 또, 그쵸? 이런 종목이 나오니까 타이밍만 잘 잡으면 먹을 수, 수익은 낼 수 있습니다. 분명하게. 자, 오늘도 공부 열심히 하시고, 자, 내일은 좀 그래도 시원한 상승이 한번 나와서 주봉을 그래도 꼬리라도 조금 만들어 주기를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힘든 한 주가 연속이 되고 있는데 꼭 이겨내시고 공부 열심히 하셔서 그래도 힘든 와중에도 수익 많이 내시기를 바랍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또 아침에 라이브에서 어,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